안 나오겠니 얘들아.
크게.
하나, 둘, 셋.
뭐야?
서러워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던 우리 친구들 안녕? 난 애완동계의 아이콘 몽이라고 해. 내가 왜 여기에 나왔냐고? 나의 깜찍, 발랄, 멋진 뽐 내고 싶어서가 아니야. 우리 집에 같이 사는 몸 건강하고 몸 건강하고 몸 건강한 우리 주인집 둘째 민재 때문이야. 자랑할 거라고는 건강이랑 먹성밖에 없는 녀석이 요즘 산책도 안 시켜주고 공놀이도 안 하고 밥도 안 먹고 있어서 참 걱정이야. 나랑 같이 우리 집에 가볼래? 들어와, 들어와.
엄마! 엄마!
아, 왜? 들어왔으면 손부터 씻어.
엄마, 나 이 아파.
양치질 해보고 정 못 참겠으면 진통제 먹어라.
형이 아프다고 했어. 언제부터 아파니? 병원에 가자. 어쩌고 하면서 걱정할 거야. 학원에서 수학 문제 틀려서 숙제 잔뜩 받아온 것도 속상한데 엄마는 본 척도 안 하고. 흉.
민재야, 아줌마가 닭다리에 양념 바르는 거 보니 오늘 저녁은 닭다리 튀김인가 봐. 참참, 참참, 닭다리야, 닭다리.
엄마, 진통제 어디냐고요? 엄마!
어, 텔레비전 밑에 약상자 있잖아. 내가 좀 꺼내다 먹어. 형 올 때 됐다.
누가 약상자 있는데 몰라서 물어보나?
양치질을 가뭄에 콩나듯이 하니 이가 상하지. 으이구, 잘 됐다.
엄마는 내가 아프기 기다렸죠? 아무리 내가 말썽쟁이라도 그렇지. 형한테 하듯 상냥하게 해주면 안 되나? 나한테는 무엇이든지 형이 쓰던 헌 것만 물려주면서 지금도 내가 아픈데 형아 올 시간에 맞추어 아침에 먹고 형이 먹고 싶다는 닭다리 튀김하느라 정신이 없고 우리 집엔 형만 있고 나는 없는 것 같아. 치. 아침 일만 해도 그래.
엄마, 나 이따가 짜장면 사주면 안 돼요? 오늘은 왠지 짜장면이 먹고 싶어요.
짜장라면 사와. 엄마가 끓여줄게.
아니, 짜장라면 말고 짜장면.
어서 학교 갈 준비 안 해?
엄마, 나 닭다리 튀김 먹고 싶어요.
그래, 그래. 닭다리 튀김 이따가 엄마가 맛있게 튀겨 놓을게.
내가 먼저 짜장면 먹고 싶다고 얘기하고 있잖아.
아, 난 그저 닭다리 튀김이 먹고 싶다고.
조민재, 동생이 형한테 대들면 어떡해?
엄만 맨날 나만 뭐라고 혼내고. 그까지 형만 아니면 때려줄 텐데. 사실 힘으로 하면 형쯤은 문제없이 케이오 시킬 수 있다고. 삐쩍 말라가지고 감기에 걸려서 비실비실한 형을 겁낼 줄 알고? 흥, 치뿡이다. 그것뿐이야? 어제는 어떻고?
지금부터는 어제 저녁에 있었던 이야기예요. 거실에서 엄마, 아빠, 민재가 티비 보고 있었는데 글쎄 선재 형아가 방에서 나오면서
야, 이거 뭐냐?
뭐?
여기 이 책에 이거 뭐냐고.
아, 그거? 아이스크림 조금 묻었어.
아이스크림이 조금 묻었어? 너 내가 뭐 먹으면서 책 보지 말라고 했지?
뭐 조금밖에 안 묻었구만.
뭐라고? 이 책 내가 용돈 모아서 산 책이고 아끼는 책이라고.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너 이번 한 번만 봐준다. 다음부터 조심해라.
치, 뭘 봐주냐? 삐쩍 말라가지고 감기에 걸려서 비실비실하는 형을 누가 겁낼 줄 알고? 사실 힘으로 하면 형쯤은 문제없이 케이오 시킬 수 있거든. 공부만 잘하면 다야.
조민재, 형한테 대들면 안 된다고 했지? 선재, 민재, 들어가서 숙제.
치, 맨날 엄마는 형한테 대들지 말라고 하고 싸우면 나부터 야단치고 엄마는 맨날 할 말 없으면 숙제하라고 하고. 엄마 미워!
어머마, 오늘 저녁 메뉴가 뭔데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나냐?
네, 어머니, 저녁으로 닭다리 튀김을 하고 있어요. 선재가 아침에 닭다리 튀김이 먹고 싶다고 해서요. 선재가 민재처럼 건강하면 걱정이 없겠는데. 가리는 것도 많고 입도 짧으니 먹는 게 자꾸 신경이 쓰이네요.
또 형 걱정만 하고.
우와, 닭다리 튀김이 다 익었나 보다. 끝내주게 맛있는 냄새. 민재야, 너 닭다리 좋아하잖아.
아니야, 아니야. 형이나 실컷 먹으라지. 치사해서 안 먹는다.
다녀왔습니다.
선재 왔니? 배고프지? 어서 손 씻고 오렴. 민재야, 형 왔다. 형 운동하고 와서 많이 배고프니 빨리 저녁 먹자.
저럴 줄 알았다니까. 형만 챙길 때는 팥쥐 엄마 같다니까. 꼭 형이 도장에서 돌아올 시간에 맞춰서 저녁 준비하고, 나도 검도 배우고 싶은데 검도 배우기 싫다는 형만 검도 도장 보내주고, 나한테는 수학학원만 다니라고 하고.
민재야, 뭐하니? 빨랑 나오지 않고.
나 이 아프다고 했잖아.
그래? 그럼 맛있는 거 형하고 엄마가 다 먹는다.
형이나 실컷 먹으라지. 이따 아빠 오시면 다 일러버릴 거야. 뭐 내가 저녁을 굶으면 마음이 아프겠지. 음, 그런데 내가 밥을 굶는다는데 와보지도 않지? 그래, 형한테 이거 먹으래 저거 먹으래 신경 쓰느라 나 같은 건 이가 아프든지 말든지 관심도 없다 이거지?
오, 매콤한 카레 냄새가 난다. 엄마가 카레 되셨나 봐. 민재야, 우리 닭다리랑 카레랑 먹으러 가자.
누가 이가 아파서 안 먹는댔나? 삐쳐서 그러는 거지. 자꾸 부르면 못 이기는 척하고 나갈 텐데.
이게 뭔 소리래?
음, 숟가락 소리가 나니까 입안에 침이 돌면서 이가 더 아픈 것 같아. 치, 형이 더 나빠. 동생이 아프다는데 모른 척하고, 공부 잘한다고 으쓱이나 하고. 형은 무슨 형이야?
민재야, 다 먹기 전에 그냥 나가서 먹자. 안 먹으면 너만 손해야.
그치? 그냥 엄마한테 자장라면이라도 만들어달라고 졸라볼까?
그래, 그래. 민재야, 죽 먹자. 많이 아프니? 오늘은 늦었으니 내일 치과 가자.
엄마도 참, <laughs> 진작 그렇게 말씀하실 것이지.
어휴, 또 틀렸니? 어휴, 작은 놈은 공부를 못해서 걱정. 큰 놈은 몸이 약해서 걱정.
엄마, 작은 놈은 몸이 튼튼해서 좋고 큰 놈은 공부를 잘해서 좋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 그래. 네 말이 다 맞다.
선재야, 민재야.
아빠 다녀오셨어요?
아빠 다녀오셨어요?
오냐, 우리 아들들 오늘도 잘 지냈어? 민재야, 오늘 할머니께서 전화하셨는데 민재가 할머니 등 긁으시라고 효자손 사다 드렸다면서?
아이고, 그래, 그래. 우리 민재가 할머니 생각한다고 아, 이제 자기 용돈으로 효자손을 사가지고 왔지 뭐냐. <laughs>
뭐 별것도 아닌데요.
어머, 민재가 그랬어요? 그런 이야기 안 하던데 어찌 그런 기특한 일을 했을까? 하긴 우리 민재가 잔정도 많고 속도 깊긴 하지. 형이 몸이 약해서 엄마가 잘 챙겨주지도 못하는데 자기 일을 스스로 잘하니까 공부 빼고는 나무랄 게 없다니까.
오마마마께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줄은 미처 몰랐사옵니다. 오마마마, 지금까지 신경질 낸 거 용서하시와요. 네?
아이고, 이거 보렴. 아, 우리 민재 말도 이렇게 예쁘게 하네.
그럼 그럼 우리 민재가 최고지.
아바마마, 어마마마께서 이렇게 잘 키워주셔서 성은이 망극하옵나이다.
우리 아들들 앞으로도 씩씩하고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예솔, 칫솔, 마데카솔.
옛솔, 칫솔, 마데카솔.
<laughs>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우리 친구들 재밌게 봤나요? 아빠 엄마가 우리 친구들 꾸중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래도 우리 친구들 아빠가 엄마가 늘 친구들 사랑하는 거 잊지 말고 돌아가서 우리 엄마 아빠한테 사랑한다고 말해보세요. 그럼 아빠 엄마도 우리 친구들 말에 행복할 거예요. 그럼 모두들 안녕.
안녕. 안녕.